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1일입니다. 2025년 7월 1일. 이번 달부터는 제가 탄소 중립, 기후 환경, <laughs> 그 중에 한 가지, 가까운 거리는 자전거나 아니면 걸어서 대중교통 이용하자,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이번 달부터는 주 특히 제가 자전거로 업무에 임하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지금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육교에 있는 승강기 안전 점검하러 왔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지금 감일 중앙로 쪽에 하남 감일 보도 육교, 이곳 승강기 안전 점검하고, 이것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육교는 저희들이 한 번씩 안전점검합니다. 그 안전점검이 제대로 이걸 점검하고 있는가, 그 다음에 혹시 점검했더라도 작동이 되고 있는가, 긴급 전화기가 제대로 작동되고 있는가, 여러모로 해서 저희들이 안전점검합니다. 정말 보람 있는 일이죠. 안전, 이것뿐만 아니라 다니면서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저는 안전신문고에 제가 착각착각 다 신고하죠. 제 차림이 정말 재미있죠? 이건 썬팅 효과를 지금 차단기죠. 이걸 쓰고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위치가 어디냐면요. 여기가 서부 초등학교 옆에 하나 사거리입니다. 왼쪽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가면 감일동, 저쪽으로 가면 서울, 저쪽으로 가면은 초이동, 이쪽으로 가면 하남 쪽이죠. 네, 우선은 감북동이죠. 자전거로 다니기가 딱 좋아요.
저기 1호기고 이게 2호.
여기는 감일중앙로, 육교 안전 승강기, 육교 승강기.
얼굴 안 나오게 해주세요.